안녕하세요. 프리스텔라입니다. 오늘은 시금치 크림 파스타를 만들어 볼 거예요. 크림 파스타니까 펜네파스타 준비해줬고요. 그리고 시금치 당연히 있어야 되고 나머지 재료들은 이렇게 준비해주세요. 베이컨, 버섯과 양파, 생크림, 우유 준비해주세요. 냄비에 먼저 물을 담고 끓여줄게요. 끓어오르기 시작하면 펜네 파스타를 넣어주세요. 그리고 타이머는 십 분으로 맞춰주세요. 파스타가 익을 동안에 우리는 야채를 손질해 볼게요. 먼저 양파부터 다져주세요. 양파가 들어가면 아삭아삭 씹히는 식감이 있어서 저는 항상 파스타 먹을 때 넣어요. 다음은 버섯 썰어줄게요. 버섯은 크림 파스타랑 진짜 잘 어울리죠? 그리고 베이컨도 참 잘 어울리죠? 베이컨이 들어가면 짠맛이 있어서 치즈를 넣을 필요도 없어요. 이제 팬에다가 올리브유를 조금 올리고 먼저 양파부터 볶아줄게요. 순서는 사실 전혀 상관없어요. 다음으로 이제 썰어둔 버섯과 베이컨도 함께 넣어줄게요. 베이컨이 조금씩 익기 시작하죠? 그러면 함께 볶아줄게요. 대충 다 익은 것 같으면 생크림 백 밀리리터 그리고 우유 백 밀리리터 함께 넣어줄게요. 그리고 저는 크림 파스타에 항상 이 칠리 파우더를 넣어요. 조금 느끼한 맛을 잡아준달까요? 여러분도 한번 꼭 넣어서 먹어보세요. 크림 파스타는 끝에 가면 좀 질릴 수 있는데 끝까지 질리지 않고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소스가 보글보글 끓을 때쯤에 십 분 알람 맞춰놨던 파스타도 다 끓었더라고요. 이제 파스타를 소스 속으로 다 넣어줄게요. 이제 소스가 파스타로 스며들도록 잘 저어줄게요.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인 시금치를 넣어줄게요. 위에다가 살포시. 영국의 시금치는 향이 별로 없어서 시금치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 제게도 무리가 없답니다. 한번 섞어주면 이렇게 자연스레 숨이 죽어요. 맛있겠다. 이제 한번 먹어볼게요.
음, 맛있어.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봐요.